문의하신 분 몇 분 소개해드리죠. 2092번입니다. 30대 여성인데요. 아래 턱이 튀어나와 있습니다. 이런 것도 한방치료 가능한지요? 강의를 통해서 여러 번 말씀해 주셨죠?
네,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그 아래턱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죠.
네.
이게 3급 부정교합, 클래스 3, 3급 부정교합이라고 그래요. 반대는 턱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근데 요즘에 양악수술이라고 해서 턱을 절개하고 턱뼈를 절개하고 이걸 집어넣는 게 이제 유행인데요. 지금 이렇게 주걱턱이신 분들이 수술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주걱턱 형태인 분들이.
네.
어느 정도 너무나 정말 심한 분들은 물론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60, 70% 이상의 경우에는 턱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래턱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경우는 턱의 위치를 조정해서 집어넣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입 안에 턱의 균형을 잡아주는 턱관절 균형 장치를 매일 저녁 껴야 되고요.
예.
그리고 낮에는 턱의 위치를 정밀하게 조정해서 집어넣어야 돼요. 그 맞춤식 균형 장치를 통해서 턱의 위치를 최대한 집어넣고 매일매일 착용하면서 지내면서 한의원에 나오면서 치료도 하고 하면은 턱이 0.1mm씩 조금씩 들어가고요. 그 치료 전후 비교 사진도 여러분들의 치료 사례가 있으니까 턱관절 균형학 FCST요법, 턱관절 균형학, 지금 그 턱관절 균형학을 통해서 주걱턱이 들어가신 치료 사례들 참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참고하십시오.
네. 네, 꼭 수술 아니더라도 이렇게 턱관절 균형 의학을 통해서 턱이 나온 것을 들어가게 할 수 있다고 하시니까요. 참고하시고요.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.